이제 안 쫓아온다.
근데
와, 저거 뭐냐?
승민이 형 유령이 안 보여.
승민, 승민형 유령 너 뒤에.
아, 아, 꺼져, 꺼져. 어, 죽었다. 아, 아니네.
아니야, 아니야. 중간에 멈췄어.
이렇게 되겠지.
내려가, 내려가. 그냥 내려가. 버섯 먹어, 그냥. 오케이.
아니, 지옥 괜찮게 잘하는데?
근데 올라갈 수가 없어, 지금 진행상.
그니까.
오히려 내려왔어.
아, 그 벌레 기어다니는 소리 진짜 너무 뭐 같은데? 어?
뭐야, 뭐야, 뭐야.
아니, 뭐야? 아니, 원래 독버섯 아니었던 걸로 아는데, 왜?
아, 이거.
해독제 먹어라, 해독제, 해독제.
또 너가 먹으래서 버섯 먹었지.
<laughs> 아니, 진짜 이거 억울한데. <laughs>